자, 칼리고 여자친구님이십니다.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잘 자요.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저의 도전은 바로 일찍 잠드는 건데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 잠들기 전까지 휴대폰을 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저뿐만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매일 일찍 잠들기 챌린지에 참여 중인 모든 분들을 위해 잠이 솔솔 오는 자장가 추천해 주세요. 근데 제가
네.
뭐였지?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자려고 누웠을 때 15분 이상 뒤척이면은 그 자리에서 나오라고 했어요.
네. 네. 아, 차라리.
침대에 나와서 책을 읽든 뭐 소파에 앉아 있건.
네. 네.
왜냐면은 그게 데이터가 머릿속에 데이터가 그걸 기억한대요.
네.
아, 침대는 잠이 안 오는 곳 이런 식으로.
아.
그게 무의식적으로 그게 데이터가 쌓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계속 뒤척이게 된다고 해서 진짜 잠들기를 원한다면은 휴대폰도 한 뭐 잠자기 30분 전 최소한은 안 하는 게 낫고 잠 15분 이상 뒤척이면은 나와서 뭐 책을 읽던 다른 거를 하고 딱 진짜 졸릴 때 침대에 눕는 게 가장 좋은 습관이라고 들었는데 또 이번 사연 중에서는 잠이 솔솔 오는 자장가를 추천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자주 듣는 거는요, OST 있잖아요.
네. 네. 어, 음, 자장가 추천. 네.
드라마 OST를 메들리로 틀어놔요.
네. 네.
그러면은 그 드라마의 그런 장면들이 생각하면서 약간 좀 분산이 돼요, 정신이.
음.
원래는 약간 고민이나 걱정 같은 게 계속 그러다 보니까 뒤척이는 거잖아요.
아, 오히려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 네. 아, 그런 쪽으로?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차라리 좀 다른 세계의 그런 드라마나 그런 거 장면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뭔가 잠이 술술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드라마 OST.
네.
저는 노래 추천, 자장가 추천이네요.
네네.
노래 추천이 아니라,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너튜브에 그, 1시간 재생?
그런 뭐 빗소리 이런 거.
예, 빗소리. 저는 빗소리를 진짜 좋아해요. 예. 근데 빗소리도 그런 게 있다.
네.
그, 풀밭에서 떨어지는 빗소리랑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느 뭐 쇠나 이런 철 지붕에 떨어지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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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빗소리가 다 따로 있습니다.
다르지, 다르지. 운전할 때 떨어지는 그런 빗소리나 약간, 네.
네, 빗소리를 좀 약간 여러 가지로 찾아 들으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잠을 좀 잘 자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이 사연을 뽑은 이유가 또 이제 닉네임이
네. 네. 네.
좀 수정이 될 것 같다는.
그러니까 칼리고 여친님께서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겠죠.
네, 네.
아니겠죠.
그냥 또 저 놀리고 싶어서 하시는 거예요.
그쵸. 예.
네.
칼리고 전 여친님이시겠죠.
예?
칼리고 전 여친님이시겠죠, 지금.
아, 그것도 싫은데. 아, 그냥 내가 봤을 때 칼리고 여자친구니까 잠이 안 오는 것 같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리고가 나빴네.
아, 잠시만요. 저 너무 감정적이었죠.
예, 아니야, 아니야. 칼리고가 내가 봤을 때 나쁜 사람이야.
네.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죠.
예.
네. 저랑 싸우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또 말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예. 잘 주무세요.
<laughs> 네, 다음에는 닉네임 수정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